챌린저스 리그 삼 일차가 밝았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팀이 이렇게 시연 준비를 하고 계신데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네, 그럼 첫 번째 시연으로 호드팀의 방구석 투자왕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해당 플레이는 또 저희 스텝진 시연회에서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주신 이강희 팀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저는 이 게임이 제일 좋습니다.
왜 이렇게 그렇게 좋아하시는 거죠?
아, 평소에 관심이 많아서.
이 방구석 투자왕을 개발하시게 된 배경 같은 게 있으실까요?
아, 제가 저도 현실에서 주식 투자랑 이거저거 선물 투자, 뭐 코인 투자를 하다 많이 날려가서
그러면은 난이도도 조절이 되어 있나요?
현실보다는 많이 이제 쉬운 거라고 세- 지금 생각했는데 플레이본 사람들이 다 난이도가 높다고 해서.
음. 자, 지금 말씀드리는 와중 팀장님께서 플레이를 시작하셨는데요.
저는 네, 매수하겠습니다.
선물 거래 시작하셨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네.
이 해당 그래프가 어, 실제 선물 투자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어, 뭐였지? 당연히 진짜 실제 선물 그 그래프랑 반영이 안- 완벽한 반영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일정한 패턴이 있어서
네, 지금 마이너스 팔만 원 찍고 계시고요.
어? 아니, 저, 저 아닙니다. 자,
현실과 가상세계 모두에서 호되게 당하고 계시는 이.
자, 총, 누적 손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네, 오르셨고.
네, 매도 계약. 요즘에 비트코인 좀 하다 보니까 요 평균 가격선이 보이더라고, 비트코인. <laughs> 그 엘리엇 파동 이론에 근거해서 지금 매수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적, 적산병이 나왔죠? 예, 그러면 <laughs> 청산, 예, 십팔만 사천 원 벌었습니다. 오늘 월급을 벌고 가겠습니다.
혹시 시연하셨던 분들 중에 뭐 여태까지 테스트 하시면서 가장 손익이 하루에 많았던 금액은 어느 정도일까요?
다들 비슷비슷한 <laughs> 금액들이 아직 처음 하다 보니까 이 흐름을 익숙하지 못해서.
아, 개발을 하시면서 좀 많이 신경 쓰신 부분들이 있으실까요?
아, 당연히 이제 해외 선물에 의한 차트가 움직이는 거를 좀 여러 패턴으로 나눠가지고 제가 사실 진짜 실제 이제 뭐 선, 뭐 주식이나 해외 선물 하면서 차트 흐름을 좀 봐보니까 이 순간순간에 좀 반응, 반등하거나 이제 하락하는 그게 좀 묘미가 맞습니다.
네. 음, 음,
좀 더 이렇게
자, 저는 이제 삼십만 원 수익으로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음. 현재 앱스토어에서도 주로 네트워크가 많이 진행이 되는 게임이 많은데, 이렇게 주식 같은 경우에는 진짜 나와의 <laughs> 싸움이기 때문에 싱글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뭐 나중에 추가 개발한다면 뭐 스코어 같은 걸 이제 해서 다른 사람들은 얼마 벌은 그런 경쟁 뭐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
음. 아. 현재 방구석 투자왕을 저희 챌린저스 페스티벌 뿐만 아니라 앱스토어에도 올라와 있는 거죠? 네.
네네, 등록돼 있고요.
구글 플레이에 등록이 되어 있으시니
한 번쯤 플레이 부탁드립니다.
다운로드 및 별점 오 점 하겠습니다.
네, 별점 오 점 쾅쾅 해주시면은 제가 현재 챌린져스 페스티벌 그리고 구글 플레이에서 플레이 가능한 방구석 투자왕을 알아봤습니다.
선풀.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냉기분구팀의 별의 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별의 밤이라는 게임은 어떤 게임인가요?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예, 뭐 별의 밤이라는 게임은 일단 보시는 것처럼 횡스크롤 뭐 런게임의 형식을 빌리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내용은 퍼즐적인 요소가 포함된 뭐 퍼즐 액션 게임.
네. 음, 네. 아, 이렇게 지금 별이 굴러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예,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조작에서 조금 학습이 필요하고요.
네. 음, 별 버튼 눌러 공격하세요.
대신에 이제
어? 튜토리얼에서 죽었는데요?
네, 예, 처음에 학습이 좀 필요하고요.
<laughs> 네. 음,
대신 학습을 하시게 되면 게임 자체는 그렇게 엄청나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일부러 가이드도 안 드리는 게 해보면서 배우는 것, 아니 배우는 것 하면서 배우는 것도 즐거움의 과정이니까요.
약간 불친절한 거 아닌가요? <laughs> 음, 그쵸. 다양한 장애물들이 존재하네요.
네, 뒤로 갈수록 점점 어려워집니다.
음, swipe하여 상자를 당기세요. 오! 버튼을 누르면 밀어, 밀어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컨셉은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날짜하고 시간이 나타나는데, 시간이 플레이를 할수록 시간에 맞춰서 플레이 시간에 맞춰서 점점 시간이 흘러가다가 표시되는 시간이 열두 시가 넘어가면 날짜도 바뀌고 이제 날이 넘어가기 때문에 한 시부터 다시 시작이 되고 이런 식이 돼요.
Swipe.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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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시면은 배경이 지금 밤하늘인데 오랫동안 안 죽고 플레이를 할수록 점점 밝아져요.
네. 네.
해가 뜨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서- 그 일출과 함께 딱 게임이 마무리가 되는 식인데, 뭐 나름대로 메시지를 담은 거죠.
음.
뭐 요즘에 다 시국이 요래서 되게 어둡고 힘들지만
아. 네. 열심히 견디다 보면.
네, 잘 버티고 뭐 힘내서 나아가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 괜찮아지지 않겠느냐 라는 메시지를 나름 담았는데, 어, 날이 밝아지는 데까지 많은 분들이 못 가시더라고요.
음. 전 열한 시 삼십오 분 이후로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날짜를 못 넘어가고 계시네요.
어, 이것도 약간, 어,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게임인데, 어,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플레이를 해보시고 혹시 아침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어, 저희가 개인적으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그럼 뭐. 예,
네, 별의 밤, 이렇게 런유의 횡스크롤 게임 역시 챌린저스 페스티벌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팀, 팀 팔십일의 Project S, 예, 보러 왔습니다.
아, 네. 네.
와, 엄청 화려하게 꾸며놓으셨네요.
무서운데? 네. 네.
이렇게. 아, 이게 지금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인가요?
예, 맞습니다.
어떤 캐릭터인가요?
씨엘이라는 캐릭터인데요.
네.
씨씨엘이에요. <laughs> 예, 씨씨엘의 그 씨엘이고요.
아. <laughs> 네.
네, 그 씨엘입니다.
와, 이것도 캐릭터군요.
예. 저희 게임은 단순히 슈팅이 아니라 이제 수집형 이제 알피지를 가미한 슈팅이라서
네. 음, 그럼 저희가 한번 바로 시연을 해볼게요. 여기가 메인 창인데, 아, 이게 캐릭터인가 보네요.
이제 얘가 이제 우리가 키워야 되는 전함이고요.
네.
이제 얘는 이제 그 전함을 호위한 플레이어블 캐릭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모험을 누르시면 이제 지금은 이제 스테이지만 일단 구성이 돼 있고요.
음, 그럼 첫 번째 스테이지로 한번 스테이지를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두 캐릭터가 있네요. 약간 캐릭터 생김새가 디폴트 캐릭터 느낌이라 저는 조금 강해 보이는 프레이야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예, 디폴트 키트 맞습니다, 걔는. 예, 예.
프롤로그. 어, 되게 독특하네요. 모험을 시작을 하면은 스토리라인이 나오네요.
네네네. 원래 스테이지마다 스토리 다 넣으려고 욕심 부렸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음, 네.
하나만 넣었어요.
그 욕심이 스킵 버튼 없는 거에도 반영이 되어 있는 건가요?
아, 어떻게 하셨죠? <laughs>
<laughs> 예.
이게, 이게 서사를 즐겨주시기 바래요.
힘의 보석을 이송하는 임무를 맡게 되었다. 그래픽 퀄리티가 대단한데요. 와, 이게 아까 저희가 봤던 전함들이네요.
예, 다 부채경님이 그리신 거예요.
네, 이제 아트는 제가 다 맡았고요.
음, 네.
개발은 이제
아, 스토리도 썼어요, 부채경님이.
스토리는 읽지 말아주세요.
아,
<laughs>
민망하니까요.
이렇게 캐릭터 움직이는 모션들도
어우, 이, 이분이 알려. 이, 이,
이건 놀랍게도 개발자가 그냥.
네, 아, 놀라.
대단한데요. 어, 이제 게임이 시작이 되나 보네요.
예, 그 direction pad고요. 대시 버튼, 그리고 드래그 다운을, 오른쪽에 있는 그 기어는 내리면 날고, 내리고
슬라이드를.
음.
유지하면 날고, 올리고 유지하면 쏘고.
아, 이렇게 하면 날고, 이렇게 하면 쏘고,
예, 그렇습니다. 즉, 날거나 쏘거나 둘 중 하나 행동을 할 수 있는 거죠.
오! 아, 이게 플레이의 묘미를 주네요.
어느 정도, 예, 몰이 사냥을 좀 하도록 유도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맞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밑에 인디케이터들이
네, 예, 따라오죠, 따라오죠. 예, 방향 바꿔가지고 반전해가지고 이제 쏘는 거죠.
그리고 저희 게임의 슈팅은 기존의 한쪽 방향으로 가는 슈팅이 아, 아니라
어, 두드려 맞는데, 네.
예.
사방향 삼백육십 도로 다 적들이 있기 때문에
음. 아, 그래서 좀 더 신선한 느낌이 드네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 저는 엄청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몰이 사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가서,
대시를 잘 활용하시면은 일정 무적 시간 동안 안 맞고 싸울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러게요.
꽤 잘하시네요.
저 좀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 이거,
그 우측 상단에 이제 미니맵을 보시면 더 파악을 빨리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제가 이번에 시연을 하면서 느낀 건데 제가 생각보다 게임을 잘하더라고요.
재능 발견? 아.
음, 괜히 씨씨엘 담당자가 아니겠죠?
좀 전에 어떤
요, 어, 보스 등장했네요.
어, 보스.
어, 벌써 처음 구경해봐.
보스는 빨간색으로 테두리 마킹이 되고요. 예, 대략 한 두 시 방향쯤에 있네요.
자, 이제 보스 하나 남았고요.
어.
잡아버렸군요.
이야, 끝났네요.
와, 진짜 잘하시네.
그러면 이제, 예, 클리어가 됐습니다.
아, 이제 이런 식으로
상품 여기. 네.
<laughs> 상품, 상품을 받았습니다. 자, 스코어 구천사백육십일 점 받았고, 네, 제발 세 손가락 안에 들기를.
이제 랭킹 들어가시면은 음, 잘 나온 것 같은데? 한번 보시죠. 어, 일 등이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이 정도입니다. <laughs> 네.
이게 그 쭉 씨씨엘 담당하셔야겠어요.
네, 어쩔 수 없네요. 이건 제 숙명이라 생각하고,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수집을 할 수 있는 묘미를 더한, 어, 액션 캐주얼 슈팅 게임 Project S 역시 챌린저스 페스티벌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꼭 지금 제가 기록한 일 위 구천사백육십일 점을 깨시길 바라며 역시 내일까지 전시가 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분들께서 시연 중이신 챌린저스 페스티벌을 돌아보았는데요. 어, 내일도 더 다른 색다른 재밌는 팀들이 상주를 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내일 봐요.